왜 셀럽은 출입 금지고 애호가는 환영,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손님들한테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음.
어떤 작가분 작품이 있냐고.
음.
근데 그분이 그분 절대 모르실 분인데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그 작가를? 어, 어.
네네네.
그 왜 모르실 분이라고 함부로 판단하죠?
알고 보니 <laughs> 이게 경험에 의해서?
<laughs> 어, 이분이 이 작가를 얘기할 것 같지 않았는데.
네. 아, 네네네. 했는데 알고 보니까 티비에 나와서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사고 싶다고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최근에.
음.
그래서 좀 더 리서치를 해봤는데, 어, 많은 분들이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연예인분들, 네, 구매를 하시는데, 사실 저도 많이 써먹었거든요.
음. 음. 음, 유명한 사람. 음.
세일즈하면서 연예인이 사셨다.
아, 진짜 솔직하게. 어, 누가 이거 있다, 이렇게.
아, 아. 네, 누가 있다, 누가 왔다 가셨다 했는데 그게 좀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일단은 제가 그런 연예인분들이 저희보다 높은 수준의 취향을 가졌다는 거나 미술사적 지식을 가졌다는 거, 그걸 또 아닌 것 같은데 비슷할 텐데 왜 우리 맹목적으로 따르고 있는가, 나도 써먹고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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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판매자 자신도.
응, 응. 그리고 또 두 번째가 그분들은 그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분은 잘못도 아니에요.
그래, 좋아서 산 거니까.
아, 좋아서 산 건데.
음.
그럼 결국 문제는 저희 갤러리스트들한테 있고 컬렉터들한테 있고.
음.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요. 내, 그냥 내 취향이 셀럽 취향인데, 이것도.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 대부분 다 정말 잘하고 계시거든요. 뭐 렘몬이나 그런 분들도 덕분에 많이 한국 미술이 해외에 알려진 것도 있는데, 네, 잘하고, 네.
아. 아, 한국, 어, 컬렉, 연예인 컬렉터들? 알엠도 뭐 이런, 어.
근데 조금 더 잘하고 싶어서 약간 돼지고기 다 구워놓고 후추만 좀 뿌려놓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음. 아. 그래서 한번 이걸 해봤구나.
네.
다들 근데 열심히 참여했네요.
네.
어, 어, 나약해서. 어, 음. 나 커즈, 카우스도 셀럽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나. 나 이분 너무 안목 좋은 것 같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중간.
어,
어, 알게 모르게 권유받고 따르고 있다. 권유는 받지만 따르고 있진 않아요.
따르진, 어,
배울 점은 배우고, 배우고, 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할래요. 난 배울 점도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컬렉터는.
맞아.
저는 커즈 인스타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왜냐면 그분은 자기만의 그 테마가 있어서.
응, 응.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을 한테 배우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죠.
이거 어제 하나 팔렸고, 진한 파란색 팔렸는데, 빨간색, 아, 파란색이 전 제일 예쁜 거 같아요.
헉, 무슨 색 팔렸어요? 아, 아, 오, 바꿨어요, 그래서. 음,
제 취향인데, 이게 되게 오래된 작품처럼 보이잖아요.
너무, 응, 응.
그 이유가 캔버스, 이게 십오 년인가 십육 년도 작품이거든요.
어, 이천십오 년, 그대.
네. 캔버스를 일부러 한 칠 개월 정도 밖에 삭혀요.
음, 삭힌다.
비바람 맞추.
어, 어.
네. 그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는데, 그린 게 아니라 염색하듯이 방금 말씀드린 네.
음. 아, 쪽빛 연채처럼.
되게 재밌죠.
계속 보고 있게 되네. 이것도 같은 작가예요?
요건 타카시 스즈키 라는 작.
어, 얘도 팔렸네요.
네. 싸서 팔렸어요. 이게 삼천삼백 개니까 사백만 원?
얘는 얼마였어요? 와, 예쁘게 집에 거시면 좋겠다.
어.
이 작가 몇 년생이에요?
네.
이거 키시오스가 아니에요?
네.
와, 이거 이런 종이 작업 진짜 오랜만이다.
구십 년대 작업.
어, 벌써 삼십 년이 됐네.
어. 재밌는 게 이분이 키시오스가는 뭐 문화 워낙 유명하니까 아, 이호환 선생님이랑 관계가 있잖아요.
어, 어. 유명해졌어, 이제. 한국에서는. 음,
근데 이분들도 관계가 있거든요.
음, 음,
일본에서 어떤 평가를 받냐면 모노화 이후에 모노화를 수행하는 사람들인데 한국이랑 관계가 있어요.
음, 음,
타카시 스즈키 선생님이 헨리무어 상이라는 걸 받는데 왜 한국 작가 중에 신문섭 선생님 계시잖아요.
음. 네네네.
그분이 헨리무어 이 회를 수상하시고 이분은 삼 회를 수상하셨어요.
어.
이 년 뒤에.
아, 와.
그러니까 수상 작가들끼리는 서로 영향을 받거든요, 사실.
음, 음,
되게 재밌죠. 마에다 노부아키 이분도 에이지 그룹 있잖아요. 왜 뭐 이건용 선생님, 하종현 선생님 막 모여서 하셨던 열두 명 정도 국제 교류전을 같이 하신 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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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십 년.
음, 나름 다 한국과 연결이 돼 있는 작가네.
예. 그래서 사실 이번 전시 주제가 이제 모노화와 모노화 이후에 모노화를 한 작가들이 한국 방색화 현상에 정말 큰 영향을 줬다.
음, 음,
그걸 보여주고 싶었고.
음, 음, 잘했어.
음.